안녕하세요, 샤샤 여러분. 오늘은 환절기에 제일 입기 좋은 아이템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에 대해 궁금한 점 전부 다 보니따가 해결해 드릴게요. 가디건을 잘 고르는 법부터 멋지게 잘 활용할 수 있는 스타일링법까지 차례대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고급 패션 정보로 가득 채워뒀으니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보니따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작년 런웨이에는 니트 가디건이 유독 많이 올랐어요. 가장 핫한 니트 트렌드로 가디건이 꼽힐 정도였답니다. 이 기세는 올해도 변함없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요. 얼마 전 진행된 여러 패션 브랜드들의 이천이십오 년 에프더블유 시즌 런웨이에도 여전히 니트 가디건이 많이 올라와 있었어요. 다양한 디자인의 가디건이 있지만 트렌드에 따라 올해는 니트 소재의 아이템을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가디건은 활용도가 매우 좋은 아이템으로 특히 요즘처럼 날씨 변화가 심한 간절기엔 더욱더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이에요. 기온에 따라 가디건을 이너로 입기도 하고 아우터로 입기도 할 텐데요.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너로 활용하는 가디건과 아우터로 멋을 내는 가디건은 각각 조금 다른 기준으로 골라야 한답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가디건 코디를 위해 한눈에 비교해서 볼 수 있는 두 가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켓 안에 이너로 착용할 땐 왼쪽 사진의 가디건처럼 얇고 부드러운 소재의 제품을, 아우터로 입을 땐 오른쪽 사진처럼 더 부피가 있고 톡톡한 소재의 제품을 고르는 게 좋아요. 핏을 잘 살려주는 스타일링을 원하신다면 이너로 입을 땐 슬림한 핏을, 아우터로 활용할 땐 품이 넓고 넉넉한 아이템을 선택하는 쪽이 좋아요. 부피가 큰 가디건을 이너로 입으면 부해 보일 수 있고 몸에 딱 붙는 가디건을 아우터로 입게 되면 몸집이 왜소하거나 어깨가 좁은 경우엔 자칫 살짝 빈약해 보일 수도 있답니다. 아우터 안에 단독 이너로 가디건을 입어도 물론 예쁘지만 우리 샤샤님들은 한 발짝 더 앞서가는 패션 피플이 되셔야 하니까 더 멋지고 퀄리티 좋은 가디건 스타일링을 알려드릴게요. 가디건 안에 니트나 티셔츠 혹은 셔츠 등을 한 겹 더 레이어링해보세요. 한 끗 차이로 꼬꼬꼬 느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컬러가 추가되면서 보다 다채로운 색감의 아웃핏이 되겠죠. 가디건의 버튼을 몇 개 오픈해서 레이어가 눈에 띄도록 해주면 더 완성도 있게 보일 거예요. 또 가디건을 아우터로 활용하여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있는 착장을 연출해보세요. 파스텔톤의 가디건을 아우터로 착용하고 연청바지를 매치한 산뜻한 룩도 좋고요. 화이트 컬러의 원피스를 입고 레드 컬러의 가디건을 아우터로 걸쳐주어 feminine한 코디를 하는 것도 참 괜찮아요. 패턴이 들어간 가디건을 활용해서 가디건의 존재감이 확실한 아웃핏을 연출하는 것 또한 아주 럭셔리하고 세련된 방법이죠. 검정 가디건을 착용하고 싶으시다면 프릴이나 시스루를 함께 매치해보세요. 눈에 확 들어오는 포인트가 되어줄 거예요.
한 가지 가디건을 이너와 아우터를 겸해서 활용하고 싶으시다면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은 소재의 가디건을 선택해주세요. 핏감이 처지지 않으면서 편한 착용감을 준답니다. 따뜻한 날에는 얇은 이너 위에 아우터로 착용하고 꽃샘추위가 기승인 날에는 코트를 걸쳐서 이너로 입어보세요. 아우터로 입을 정도로 형태가 살아있는 가디건을 이너로 매치할 땐 코트나 맥시 자켓 같은 널널한 디자인의 아우터를 선택하는 센스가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보니따만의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니트 가디건을 숄처럼 어깨에 걸치는 스타일링을 할 땐 이너용 가디건을 고르는 것을 추천드려요. 뻣뻣하지 않고 유연해서 어깨선을 따라 모양이 잡히기 때문에 한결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멋을 낼 수 있어요. 지금까지 가디건 고르는 법과 스타일링법을 알려드렸어요. 이제 우리 함께 누구보다 멋스러운 가디건 스타일을 즐겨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 안녕!